네, 애니입니다. 오늘도 몇 가지 비키니 의상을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. 예, 제가 조금 느낌 살려서 그려본 것도 있고, 특히 제가 해보고 싶은 머리 스타일들, 헤어스타일들을 좀 그려봤거든요. 근데 너무 머릿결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잘 나와서 조금 흐뭇한, 그런 느낌이고요. 이 첫 캐릭터는 생각보다 너무 말랐다? 좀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, 요새 워낙 날씬하신 분들 많으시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볼륨이 있었으면, 라인이 조금 더 살았으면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캐릭터고요. 바다색 머릿결은 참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실키한 천을 두르고 있는 거고, 이제 가릴 때는 다 가렸는데, 이제 속옷을 아래 거를 입은 거예요. <laughs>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역시 황금빛 이 물결 컬도 제가 해보고 싶은 머리고, 빨간색 이 구두, 저는 평발이라서 구두도 못 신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높은 힐을 신은 좀 섹시한 여자를 그려보고 싶었어요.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빛나 보이고 밝아 보이고. 예, 마지막은 이 귀여운 소녀. 원래는 이게 인땡땡에서 저도 보고 영감을 얻은 건데 이게 굉장히 파격적이에요. 이게 지금 제가 은색으로 이게 바탕을 칠해놔서 그런데 이 지금 이렇게 망사 표시? 이게 그물 표시돼 있는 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살색 표현이 조금 잘 안 된 것 같아가지고 꼭 회색 이거 비키니를 입은 것, 비키니가 아니고 모노키니를 입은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그게 아니에요. 예. 이번에는 제가 진짜 해보고 싶은 머리 스타일 너무 해보고 싶어서 제가 한번 그려봤어요. 예, 어떤가요? 다리 길이. 예, 100번 죽었다가 100번 깨어나도 절대 될 수 없는 그런 다리 길이. 그리고 웨이브에 이 알록달록한 무지개 색상 머리도 저는 돼지털이기 때문에 못하고 키도 작은 편이기 때문에 이 기럭지 안 나오겠죠. 예. 우스갯소리였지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감사드립니다. 바이바이.